11번, 12번 풀겠습니다. 자, 1 곱하기 3, 2 곱하기 6, 3 곱하기 12, 땡땡땡. 이것도 지금 수투 문제죠. 수투 문제가 몇 문제 이렇게 섞여 있네. 10 곱하기 3, 10에 3 곱하기 2의 9제곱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얘를 보기 전에는 얘가 어떤 형태인지는 몰랐는데 이걸 보니까 알겠다, 그지? 왼쪽에 있는 숫자 1, 2, 3, 땡땡땡 10까지 이렇게 10개 나올 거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숫자들은 3, 6, 12 이게 3 곱하기 2의 0제곱, 얘는 3 곱하기 2의 1제곱, 얘는 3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본 거야. 그래서 10번째는 3 곱하기 2의 9제곱이 된 거죠. 됐어? <clears throat> 이런 계산을 어떻게 하죠? 왼쪽 동그라미들은 등차 수열이고 오른쪽은 등비수열이잖아. 몇 급수로 하지? 푸는 방법은 S-RS라고 하죠. 주어진 식을 S를 잡고, 됐니? 공비를 찾아서 다시 빼주면 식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히 적어보겠습니다. 자, S가 1 곱하기 3, 2 곱하기 <clears throat> 6 그대로 할까요? 6, 3 곱하기 12 그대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10 곱하기 3에 2의 9제곱, 여기 앞에는 9 곱하기 3에 2의 8제곱이 있겠죠. 적어줬어. 그리고 어떻게 하더라? 맞죠? RS를 빼줍니다. 그래서 R을 곱해. 공비는 3이잖아. 그치? 3S를 이렇게 곱해주면 1 곱하기 3의 제곱이 돼. 아, 참, 소리. 공비가 2죠. 공비가 2였습니다. 2의 제곱, 2의 9제곱 이런 식이니까 2에서 곱하면 1 곱하기 2 곱하기 3이 돼. 걔를 이쪽 한 칸 밀어 적는 거야. 1 곱하기 6이라 적어버리면 되죠. 여기 다시 2를 곱하면 2는 가만히 놔두고 여기다 곱하는 거야. 그럼 10이지. 3 곱하기 12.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얘가 한 칸 밀어서 있잖아. 9 곱하기 3 곱하기 여기다가 2를 곱한다 생각하면 돼. 2의 9제곱. 얘는 그대로 와야겠지. 10 곱하기 3 곱하기 2의 9제곱. 됐습니까? 교육과정은 아닙니다. 이게 2의 10제곱이지. 이렇게. 자, 이 식을 빼면 지금 우리 최종 목표는 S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뺐더니 마이너스 S가 되고, 마이너스 S가 되고, 이거 내려오죠? 3 그대로 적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를 12 빼기 6에서 6이라 적지 말고, 물론 6이지만 있잖아. 이때부터 얘를 문자로 보는 거야. 2 곱하기 A랑 1 곱하기 A다 빼면 2 곱하기 이거 A구나. 얘는 2죠. 그치? 놀래라. 자, 3 곱하기 3에서 1 빼고 얘를 문자로 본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1 그리고 12. 잠깐만. 왜 이래.
이것도 6만 되죠. 1, 2에서 1 빼니까 6, 3에서 1 빼니까 1에 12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럼 다 이렇게 될 거고 10에서 9 빼면 1 되고 이거 그대로 적으면 되겠네. 3 곱하기 2의 9제곱. 그리고 얘는 혼자 나와줘야 됩니다. 위에서 밑에 거 뺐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에 3 곱하기 2의 9제곱 10제곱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 녹색이 어떻게 되죠? 3으로 묶어버리면 1 플러스 2 플러스 쭉 가서 마지막 보니까 2의 9제곱이잖아. 요 괄호가 등비수열의 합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잖아, 항이. 그래서 공비 2-1분의 첫째 항 1 보이고 생략하고 2의 10제곱 빼기 1이라고 적어야겠지. 예. 그래서 부모니까 이게 사라지고 3 곱하기 2의 10제곱에 3 곱하기 2의 10제곱에 마이너스 3 그리고 빼기 저거 10 곱하기 3에 2의 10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요구기를 계산하면 30이 되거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곱하기 2의 10제곱으로 보면 2의 10제곱을 문자로 처리하면 3 빼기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7에 2의 10제곱 빼기 3입니다. 됐니? 누가? 마이너스 S가. 자, 다 나온다. 답 나온다. S는 뭐죠? S는 부호 바꾸면 되지. 27 곱하기 2의 10제곱 플러스 3이구나. 됐어요? 4번이네. 자, 몇 급수 수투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12번 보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세제곱이 원점이 아닌 점 P에서의 접선이 다시 이 곡선 만난 점을 Q라 하자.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MP, Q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MQ라 할 때 얘의 값은 묻고 있습니다. 함수의 성질입니다. x세제곱의 성질. 일단 뭐 이게 y는 x세제곱 주어졌잖아. 그러면 얘들을 숫자를 대입해도 상관없거든. 요 점을 있잖아. 가장 편한 마이너스 1, 마이너스를 잡는 거야. 여기서 접선 방식으로 세우고 그리고 나서 요 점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점은 숫자도 나올 거야. 그럼 얘를 다시 x세제곱 있잖아. MP는 x세제곱을 미분하고 마이너스를 대입하는 거고, MQ는 x세제곱 미분하고 여기 x좌표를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알겠니? 그 b를 이렇게 구해야 됩니다. 이렇게 응용할 수 있어야 돼. 모르는 성질이 나왔다. 대입해서 자기가 아는 꼴로 만들어서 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수학이 100점이 나오죠. 그치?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잖아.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선생님은 요거를 일반화해서 풀어보겠습니다. 한번 꼭 해봐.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8 같은 거. 마이너스 1,2가 1이 낫겠죠. 마이너스 1. 자, P의 x좌표를 x1, 여기 대입하면 x1의 세제곱 이렇게 일반적으로 잡겠습니다. Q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그러면 MP는 나왔거든. MP는 y'이 3x제곱이잖아. 여기 x좌표 x1을 대입하면 돼. 3x1의 제곱 이겁니다.
됐어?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뭔데? Q점 X좌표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거든. MQ는 3x, 네모의 제곱, 네모의 제곱이더라. 저 네모가 뭐가 되느냐 이거죠. 그래서 이 접선 방식 구해보면, 자, 기울기는 요거니까 y-x1의 세제곱은 3x1의 제곱에 x-x1 이렇게 되죠. 됐니? 정리하면 y는 3x1의 제곱 곱하기 x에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3x1의 세제곱이고, 이게 넘어오면 플러스 3x, 플러스 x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x1의 세제곱이 되더라. 됐어? 자, 이거랑 누구랑 겹치는 부분을 찾을 겁니까? y는 x 만난 점이 y는 x 세제곱이니까 y는 x 세제곱과의 교점 x 좌표를 찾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1의 제곱 x 플러스 2x1 세제곱은 0, 이런 2차 방정식이 나와. 자, 조립제법 쓸 수 있어야겠죠? 일단 1, 자, 요거는 1차식이야. 여기 1차 맞죠? 여기 계수다. 0, 마이너스 3x1의 제곱 그리고 2x1의 세제곱 이렇게 돼. 여기 있잖아. 근 이거 조립제법 쓰면 당연히 여기 x1이 두 번 근이 나옵니다. 이해되니? 그래서 첫 번째 x1을 대입하겠습니다. x1을 넣었더니 1, x1, x1, x1의 제곱 마이너스 2x1의 제곱 마이너스 2x1 세제곱 0. 한 번 더 갑시다. 여기가 겹쳤기 때문에, 중첩됐기 때문에, 그렇죠? 중근을 갖기 때문에 x1을 또 더한다. 1, x1, 2x1, 2x1의 제곱 0. 그래서 여기 식이, 이 식이 x-x1의 제곱에 x 플러스 2x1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니? 요놈의 좌표는 뭐죠? 요거 0되게 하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2x1이 되네. x1이 음수니까 얘는 양수 나온다 이거죠. 됐어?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성질이 있습니다. 1대2 이런 거 써도 되거든. 여기서 한 칸 떨어졌으니까 여기 두 칸 떨어져서 마이너스 2다. 그래서 일단 여기 들어가면 제곱을 하잖아. 맞지? 네모에 지금 제곱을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2x1의 제곱을 들어가면 mq는 4, 12x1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답 나온다. 8 곱하기 12x1의 제곱분의 3x1의 제곱은 약분 다 가고 4분의 1 곱하기 8이니까 2, 항상 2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